경북도 경제부지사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로 맞아주시죠.
박수를 많이 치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달희 경상북도 경제부지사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못 오신 이철우 도지사의 행보에 대해서 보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급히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전국 광역단체장과 함께 오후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비상경제대책회의가 열려서 그 자리에 가셔서 상경하셔서 이 자리에 여러분들 전국에서 오셨는데 함께하지 못함을 보고드리면서 축사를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로 맞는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 개막을 축하드리며 이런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신년 천년 고도 경주를 찾아주신 사회적 경제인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는 우리 사회 곳곳에서 보다 나은 세상을 바라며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사회적 경제인 여러분이 만나고 교류하며 사회적 경제의 가치를 알리는 축제의 장입니다. 더욱이 경상북도는 일제강점기였던 1927년에 우리나라 최초로 민간주도 협동조합을 설립하여 전국으로 확산시킨 사회적 경제의 발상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를 경상북도에서 개최하게 되어 더욱 기쁩니다. 이처럼 뜻깊은 자리에 홍두선 기획재정부 기획조정실장님을 비롯한 각 부서의 국장님, 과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 좋은 자리에서 축사도 멋지게 해주신 우리 주낙영 경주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경주의 재단체장님들 감사드립니다. 이철우 경주시의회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행사 준비에 정성을 쏟으신 조문호 민간공동추진위원장님과 7개 연대단체에 대해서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한 번 이철우 도지사가 나오는데요. 지금 경주의 이철우 의장님과 경북도지사 이름이 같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께서는 평소 우리 함께라는 말을 자주 하십니다. 이 말 속에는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누며 어울려 살아온 공동체 정신이 녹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수도권과 지방, 도시와 농촌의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고 세대, 성별, 계층, 지역으로 뿔뿔이 나뉘어 갈등하고 있습니다. 양극화 극복과 사회 통합은 시대적 과제일 정도로 풀기 어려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속에서도 연대와 협력, 상생과 나눔을 실천하는 여러분이 있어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흔히 경제의 피는 차갑다고 합니다. 그러나 따뜻한 경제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회적 경제입니다. 시장 경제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사람, 환경 같은 사회적 가치에 중점을 두고 이윤을 넘어 모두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사회적 경제에 주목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수도권 집중에 갈수록 낙후되어가는 지방에서는 일자리를 만들고 노약자를 돌보는 사회적 경제의 가치가 더욱 소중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를 위기 극복의 경제이자 공동체 회복의 경제라 확신합니다. 무엇보다 새 정부 새 시대의 화두는 지방시대입니다. 수도권 쏠림 현상을 해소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과감히 판을 바꾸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해결책은 지방시대를 열어가는 것입니다. 지방시대를 열어야 대한민국이 초일류 국가로 갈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방시대를 주도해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서 경북의 힘을 모으고자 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만들고 100조 원의 투자 유치를 해서 좋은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지방 경북이 기회의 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경제에 대한 관심과 지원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북형 사회적 경제 전략의 수립 추진과 사회적 기업 육성 등을 통해 그동안 성과를 훌쩍 뛰어넘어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의 모범이 되고 표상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도 사회적 경제가 지방시대를 여는 동력이 될 수 있도록 멈춤 없는 전진과 많은 아이디어를 모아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지난 3년간 우리는 팬데믹이라는 늪에 갇혀 있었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발발하면서 국제적인 상황 역시 여의치 않은 실정입니다.